구이저우성 성도 구이양에서 자동차로 아홉 시간, 안개 낀 산길을 고개하듯 달려야 도착하는 곳. 중국에서 둘째 가라면 서러울 오지마을 잔리촌입니다. 소수민족 동족 사람들의 천년왕국. 물레로 실을 잣고 베틀로 베를 짜는 등 옛 방식 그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취재진이 찾았을 땐 마침 음력 이월에 치르는 민속 행사 준비가 한창이었습니다. 미혼 남녀는 모두 공연에 참여해야 하기에 집집마다 자녀들 꾸미기에 분주합니다. 깨끗한 축제 복장으로 차려입은 다음 아들은 두건, 딸은 은색관을 착용합니다. 열여덟 살 누나와 열다섯 살 남동생 남매를 둔 우파밍 부부의 얼굴은 흡족해 보입니다.
大不过啊好多半的话呢，tìm cái gì đâu này là nó nên là lão số tôi biết đi mà ông mà này sao cho bán đi cao khăn này mau vậy.
잘 차린 자녀들은 부모를 따라 잔치 마당인 탑 광장으로 집결합니다. 가족마다 아들, 딸이 각각 한 명씩입니다. 곳곳에서 오누이 남매들의 정겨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마을 장로 열두 명이 제주가 돼 천년 전 이곳에 터를 잡은 조상들의 공덕을 기립니다. 이어 미혼의 청춘 남녀들이 원형춤을 추며 옛 노래를 부릅니다. 육 절로 된 노랫말은 도둑질과 노름, 벌목을 금하는 등의 마을 법규 여섯 조항을 담았습니다. 가장 독특하기는 제일 절. 노랫말처럼 잔리촌 사람들은 수백 년 전부터 두 자녀만 낳았습니다. 어느 해 인구 급증으로 생활이 곤란하고 범죄와 다툼이 늘자 마을 장로회의에서 자녀를 두 명만 두기로 결의한 것입니다. 세계 최초의 가족계획 덕분에 잔리촌은 수백 년간 백육십 호, 칠백칠십 명 전후의 적정 인구를 유지해왔습니다.
Cái cha cha can Tin câu mày ăn hẹn ơi mẹ cái bạn bể là cũng muốn nó cũng này phét mà lần chân nó.
자녀가 둘인 것보다 더 흥미로운 점은 두 자녀의 성별이 다르다는 사실입니다. 결혼한 지 얼마 안 돼 자녀가 없거나 아직 한 명뿐인 경우를 제외한 잔리촌의 모든 가족은 일남 일녀입니다.
二男二女的这样的家庭是绝对没有，嗯，绝对没有，嗯，没有，嗯嗯。
绝对没有，这这这是一家庭没有吗？啊，是吗？以前也没有吗？
他说男女。
어떻게 해서 두 자녀의 성별을 달리할 수 있을까? 첫 아이는 자연 출산하지만 둘째의 성별은 첫째와 반대로 조절한다는 얘기입니다. 임신 초기에 꽃을 바꾼다는 뜻을 지닌 환화초를 복용해 태아의 성별을 선택한다고 설명합니다.
Ta bu bị tôi cũng là tôi tôi hàng có chút này ta chan tôi hàng liều ya ta là bộ không nhà đi man gia nam tuần.
아들을 원할 때와 딸을 희망할 경우 약초의 성분이 서로 다릅니다. 올해 일월 아들을 출산한 우비위는 남아용 환화초를 마셨습니다.
Mấy đồ mẹ đó có này chắc đồ ban cái này.
마을에는 환화초 책임자가 따로 있습니다. 여자 약사. 임산부가 생기면 산속으로 들어가 환화초를 채취해 제공합니다. 올해 여든두 살의 노약사는 취재진의 방문은 허용했지만 약제실 촬영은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别拉，别拉，别拉啊！
这个환화초吗？这是。
两当忙，两当忙。
환화의 비밀은 약사와 보조약사 등 소수의 여성 외엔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취재진의 거듭된 질문에 약사는 무거운 입을 열었습니다.
มอวันคนหล่อนู่นคนหล่อปั้นมอวันคนหล่อปั้นไปเนี่ยคนหล่อเมียกมอวันคนหล่อเมียกอยู่หล่อเมียกมอวันคนหล่อเมียกอยู่หล่อปั้นมอวันคนหล่อปั้น
야산에 올라봤지만 환화가 어떤 풀인지 짐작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환화초는 깊은 산속에서 자라는 잎이 뾰족한 덩굴식물로 알려져 있을 뿐 나머지 단서는 철저히 감춰져 있습니다. 잔리촌을 관할하는 총장현을 찾아 가족부를 열람해 봤습니다. 정부 문서를 외국 취재진에 공개하길 꺼려해 무작위로 다섯 가구만 선정해 봤지만 결과는 모두 일남 일녀였습니다.
잔리촌에 출산의 비밀이 있음을 행정당국이 간파한 것은 이제 십 년 남짓. 아직도 그 이유는 밝혀내지 못했습니다.
它都是密不外传的，所以要想那个把它这个药呢，要挖掘出来，就是对这个社会做贡献呢。但是现在目前呢还是很困难。
태아의 성별을 선택한다는 잔리촌의 주장을 현대의학계는 어떻게 받아들일까? 베이징의 한 산부인과 병원. 성별은 수정되는 순간 결정되는 만큼 임신 뒤 바꾸기란 불가능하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두 자녀의 성별이 달라지는 이유는 시원하게 설명하지 못했습니다. 천년 동안의 근친 결혼에 따른 유전자 변형 가능성을 추정할 뿐입니다.
就是 Y 染色体和 X 染色体的精子的比例非常的均衡，那么这种遗传信息传下去，那他们确实就是生男生女比较，呃，比较平衡。
성은 임신과 동시에 결정된다는 상식에 근본적인 의문을 제기하는 일남 일녀 마을 잔리촌. 외부와 단절된 산간 오지에서 수백 년간 간직해온 선택 출산의 비밀은 현대의학계에 새로운 도전이 되고 있습니다.